빰! 야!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반입니다. 오늘 할 이야기는 어떻게 보면 저번 시간에 했던 이야기의 그런 뭔가 연장선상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에 있을 때 어떤 영화 시나리오 작가 형이랑 같이 클럽 주크에 가서 거기서 프랑스 여자애들이랑 같이 이렇게 놀았던 이야기거든요. 근데 이 이야기가 뭐 재밌다기보다는 우리의 그런 뭔가 인생에 굉장히 하나의 그런 지혜와 교훈을 알려주는 그런 <laughs> 얘기라 가지고 끝까지 들어보면 뭐 나름 이게 시사한 바가 많을 거라 생각합니다. 빠세. 지금에 와서 생각해도 약간 좀 특이한 게 뭐냐면, 저는 1년 2개월 동안 여행을 하면서 보통 게스트하우스 도미토리 위주로 돌아다녔거든요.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어요. 뭐 도미토리가 일단 가장 큰 거는 가격적으로 저렴하죠. 1년 2개월 동안 맨날 호텔에서 주구장창 자면 그 돈이 감당이 안 되거든요. 물론 뭐 동남아시아 자체가 호텔 컨디션이 되게 괜찮아요. 가격 대비 한 5성짜리 되는 것도 가격이 그렇게 비싸진 않거든요. 근데도 이걸 매일매일 호텔에서 자면 <laughs> 이게 감당이 안 돼갖고 싸구려 도미토리로 이렇게 여러분들이 살다 보면 가격이 굉장히 많이, 버짓이 굉장히 절감이 되거든요. 그래서 진짜 싼 방으로 가면 하루에 3,000원짜리 방도 찾을 수가 있어요. 근데 문제는 하루 3,000원짜리 방은 에어컨이 없어. 그래서 에어컨 없으면 진짜 힘들거든. 그래서 약간 뭐 이제 좀 컨디션 좋고 이렇게 해서 뭐 하루 10,000원짜리 도미토리면 보통 되게 괜찮거든요. 그래서 그쪽으로 이렇게 돌아다녔는데, 근데 그렇게 돌아다님에도 불구하고 제가 한국 사람들이랑 아다리가 된 적이 그렇게 많지가 않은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도 좀 약간 신기한 게, 여행객들 중에서 제가 이제 보통 어울렸던 사람들은 저랑 똑같은 디지털 노마드들, 그런 사람들이 제일 많았고, 한국 사람들이 간간히 스쳐 지나가긴 했는데 내가 만났던 그런 전체적인 여행객들 중에서 차지하는 한국인들의 프로테이지 자체가 그렇게 높진 않았던 것 같아요. 당연히 한국인들이랑 어울릴 기회도 그렇게 많진 않았는데, 그 중에 한 명이 말레이시아에서 만났던 어떤 형님 한 분 계시거든요. 그 형님이 영화 시나리오 작가였어요. 그래서 그렇게 유명한 시나리오 작가는 아닌데 그래도 영화 좀 보는 사람들이면 이름 대면 알만한 그런 형이었거든요. 그래서 그 형이 뭐 맨 처음에 나한테 먼저 말을 걸더라고. 제가 웬만하면 말을 먼저 안 거는데 해외 나가서는 그냥 눈 깔고 가만히 있거든요. 귀찮아가지고. 근데 그렇게 먼저 이렇게 침투력 있게 들어와가지고 이렇게 하다가 어디 놀러가자 놀러가자 놀러가자, 굉장히 액티브컬한 그런 형님이었어요. 그래서 말레이시아에 있을 때도 나는 말레이시아가 그 이슬람 국가니까 그 뭔가 유행이나 이런 것들이 되게 안 좋을 거라 생각했거든요. 근데 뭐 그 형 얘기 들어보니까 뭐 결국 사람 사는 곳은 다 똑같다. <laughs> 다 똑같아요. 그러니까 있을 거 다 있더라. 그래서 뭐 재밌는 데 좀 많이 가서 킹스웨이라는 곳도 있었는데 이것도 나중에 기회 되면 한번 얘기해 줄 거. 약간 유흥주점이라고 하긴 조금 좀 성격 좀 특이한 그런 데가 있는데 하여튼 여기도 좀 재밌었거든요. KLCC 근처에 있는 곳이었는데 뭐 그래서 이런저런 곳 가다가 그 형님이랑 가게 된 곳이 클럽 주크라는 곳을 가게 됐습니다. 그 말레이시아 내에서도 클럽들이 몇 군데 있긴 있는데 제가 알기로는 그 당시에 주크가 가장 큰 클럽이었거든요. 그래서 구조가 어떻게 되냐면 그냥 클럽 자체가 근데 뭐 그렇게 크다는 느낌은 안 들어요. 한국에서 이 클럽 이렇게 다니다 보면 뭐 한국에 뭐 여러 클럽들 유명한 데 있잖아요. 뭐 아레나라던가 요새 뭐 시끄러운 데들 많은데 그런 데랑 비교했을 때 뭐 이렇게 그렇게 좋다는 느낌은 안 드는데 그 주크 같은 경우는 딱 들어가면 area가 4개로 나눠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EDM이면 EDM zone이 있고 그리고 뭐 어디면 어디 존, 어디면 어디 존. 그래서 이렇게 좀 큰 클럽 같은 데 보면 음악을 장르별로 나눠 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인도네시아 발리 있을 때도 발리에도 가장 큰 게 시내 하나 딱 있거든요. 클럽인데 거기는 클럽이 1층, 2층, 3층, 4층, 5층 전부 다 클럽인데 올라온 음악이 다 달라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돼 있는데 주크 같은 경우는 뭐 이렇게 층별로 돼 있는 건 아니었고 이렇게 나눠져 있더라고요. 제가 말레이시아 처음 갔을 때 좀 뭔가 좀 재밌었다고 해야 되나? 이게 내가 몰랐던 사실 중에 하나인데 말레이시아가 제법 잘 사는 동네였더라고요. 동남아시아 중에서는. 그러니까 내가 알기로는 기본적으로 동남아시아 그런 아세안 국가라고 하잖아요. 거기 부동의 원탑이 난 태국인 줄 알고 있었는데 태국보다 개인적으로 뭐 이제 국민 소득이나 이런 쪽에서 말레이시아가 더 잘 살더라고요. 그래서 가봐도 이게 말레이시아 사람, 이게 태국의 방콕에 살다 또 말레이시아 가면 느끼는 게 쿠알라 가면 느끼는 게 쿠알라는 좀 깔끔하거든요. 깔끔하고 좀 약간 도시화돼 있고 물론 도로는 조금 좁고 약간 비좁은 느낌이 없잖아 있는데 태국보다 인프라가 전반적으로 깔끔하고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여러 가지 알다 보니까 뭐 말레이시아 같은 경우도 산유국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기름도 나고 나름 부유한 나라였는데 다행히도 제가 갔을 때는 그 뭔가 이제 그 유가가 완전 폭락된 시점이었거든요. 그래서 말레이시아 링깃이 굉장히 많이 떨어진 시점이었어요. 그래서 지금 생각해도 놀라운 게 그렇게 링깃이 제가 그때 갔을 때 얼마였더라? 한 250이었나? 그때가 그만큼 이게 엄청 떨어졌는데 원래 300이 넘었거든요, 링깃이. 근데도 내가 말레이시아에서 먹으면서 느끼는 게 말레이시아 물가랑 대한민국 물가랑 쿠알라 <laughs> 물가랑 별로 차이를 모르겠더라고. 근데 개인 소득은 일단 3배가 차이가 나거든요, 평균 소득 자체는. 그래도 그런 것들을 보면서 아, 여기도 굉장히 힘든 나라구나라는 생각이 어렴풋이 들더라고요. 뭐 다시 클럽 얘기로 넘어가면 그래서 약간 그런 느낌이 들어요. 쿠알라 딱 들어가면 약간 도시화돼 있고 현대화돼 있고 근데 이슬람 국가다 보니까 약간 세련된 이슬람 우먼들을 좀 많이 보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 이슬람 여자들이 이게 제가 정확히는 몰라요. 근데 보통 히잡을 두르고 다니잖아요. 그래서 말레이계 여자들이 보통 히잡을 다 두르고 다니거든요. 그래서 그 이슬람 국가지만 거기서도 가장 큰 축이 보면 말레이계 사람들이랑 그리고 Malaysian Chinese라고 해서 이렇게 거의 Malaysian Chinese들이 경제권을 이렇게 좀 많이 가지고 있다고 하면 뭐 정치 쪽이나 이런 쪽으로는 말레이계 사람들이 잡고 있다고 보면 되는 그런 분위기란 말이에요. 약간 퓨전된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인도 사람들도 좀 희한하게 많고. 그러다 보니까 일단은 말레이계 여자들이 이렇게 히잡을 두르고 다니는데 약간 세련된 느낌이 있어요. 그게 말레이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히잡을 두른데도 얘네들은 이게 스키니진에 하이힐 신고 그 다음에 히잡을 두르고 다녀. 그게 맨 처음 봤을 때 좀 약간 신기하더라고요. 그리고 어딜 가나 보다 보면 이쁜 여자는 다 있거든. 그래서 보면 이쁜 여자들이 아찔한 하이힐에 <laughs> 뭔가 이렇게 입고 스키니진 입고 이렇게 히잡 두른 게 보면 이게 좀 약간 난 처음 보는 광경이니까 재밌는 거야. 그리고 또 이제 이쁜 여자는 또 어딜 가다 이쁘니까 그러니까 아, 히잡 두른데도 이쁘구나 싶어서 이렇게 보게 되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보면 여기는 약간 그 이슬람 여자들한테는 히잡이라는 게 하나의 패션 트렌드 수단이 돼 있거든요. 그 말레이시아 가면 느끼는 게. 그래서 색깔이 되게 다양해요. 그래서 뭐 이제 빨간색, 보라색, 뭐 노란색 다 있어. 그러면 보면 약간 텔레토비 같단 말이야. 애들 이렇게 이쁜 애들이 히잡 들고 다녀 보면 이제 보라색 들으면 보라돌이 같고 막 그래. <laughs> 그러다가 한 번은 이렇게 보는데 히잡인데도 루이비통 히잡을 두른 여자를 내가 봤거든. 그래서 야, 이거 뭔가 이게 좀 이게 신박하지. 맨 처음에 제 입장에서 이슬람 국가에 난 처음 가본 거였으니까 신박한데, 한편으로는 클럽에 대해서 기대를 많이 했던 게, 야, 저렇게 루이비통 히잡 두른 애들이 클럽에 와서 이렇게 셔플 댄스 추고 막 그런가? 이게 약간 기대가 되는 거야. 그래서 그 작가 형이랑 얘기가 나왔는데 클럽 혹시 가실래요? 그러길래 나도 궁금했다고 클럽 한번 가보자 이렇게 해서 주크에 이렇게 퓨 가게 된 거였죠. 클럽 주크 위치가 어디였는지 기억 안 나. 택시 타고 가가지고. 근데 KLCC 타워에서 그렇게 멀진 않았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그래서 가서 그 형이랑 뭐 이렇게 서로 이제 예산으로 맞춰본 결과 일단 뭐 와리깡 쳐야 되니까 보니까 양주 이렇게 바깥에서 사서 들어가는 그런 구조거든요. 근데 일단은 뭐 클럽에서는 보드카 같은 거 많이 마셔. 전 개인적으로 보드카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보드카 하나 한 잔 빱시다. 근데 그레이구스는 조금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클럽 가격, 양주 가격은 말레이시아랑 우리나라랑 별로 차이가 없었던 걸로 기억해요. 우리나라보단 조금 쌌던 걸로 기억하는데 별 차이가 없어서 맨 처음에 뭘 먹자 하다가 비싼 술을 먹으면 그레이구스인데, 굳이 보드카 중에서는 저도 개인적으로 그레이구스를 제일 좋아하거든요. 보드카를 진짜 많이 먹는데, 근데 가격대 성능비로 따졌을 때 가장 맛있는 거는 나는 스미노프라고 생각해. 그리고 사람들한테 가장 유명한 건 앱솔루트가 제일 유명한데, 근데 앱솔루트는 너무 달아요. 제가 먹으니까. 보드카를 많이 먹어봤거든. 근데 앱솔루트는 너무 달고 스미노프가 제일 무난한 것 같아, 가격대로 봤을 때. 근데 제일 맛있는 건 그레이구스. 근데 문제는 그레이구스 뭐 이게 고기가 좀 비싸더라고. 얼마 정도 했더라 그레이구스가? 한 30만 원 정도 했나? 뭐 여튼 뭐 그래서 스미노프는 그 반가격이니까 그래서 스미노프로 빱시다 이렇게 형님이랑 조율하고 이제 와리깡 쳐가지고 스미노프 하나 딱 사갖고 클럽에 딱 들어갔죠. 클럽에 들어가니까 또 어김없이 또 그거 GD랑 태양 난 거 굿보이는 DJ가 바뀌어도 그 노래는 맨날 나오더라고, 희한하게. 그리고 동남아에서 되게 유명한가 봐, 그 노래가. 여튼 이렇게 듣고 이게 한번 스테이지 훑어보고 굉장히 좀 실망을 했죠. 왜? <laughs> 내가 기대를 했던 거는 그런 뭔가 루이비통 히잡을 두는 럭셔리한 이슬람 여자가 가갖고 이제 막 이렇게 바운스 이렇게 튀기면서 바운스 튀기면서 <laughs> 춤추는 게 되는데, 이슬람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술 다 안 먹는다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슬람 히잡 두는 여자가 이렇게 술 길거리에서 술 먹고 있으면 그거 얻어 맞는다고 하더라고. 약간 좀 위험한 나라라서 그런 사람들은 못 봤고, 거진 거기 있는 사람들은 관광객 아니면 Malaysian Chinese, 딱 얘네들이 주 고객층이 딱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래도 <laughs> 좀 약간 지금 다시 여행을 이제 1년 2개월 가라고 하면 그렇게는 안 갈 것 같은데, 제가 처음에 여행 갈 때라고 옷을 엄청 많이 챙겼어요. 제가 막 로퍼도 챙겼어. 클럽 갈 복장까지 다 챙겨서 이렇게 막 짐 무게가 한 20kg, 30kg 됐단 말이야. 지금은 가라면 그렇게 안 갈 것 같아. 그냥 뭐 쓰레빠 하나 끌고 그냥 <laughs> 간편하게 갈 것 같은데, 그때 그럴 때라 가지고 이렇게 딱 차려입고 이렇게 갔는데, 일단은 Malaysian Chinese 애들이랑 또 이게 멀쩡한 한국 사람들이 딱 있으면 결국엔 클럽이란 건 그렇거든요. 순수한 왁구 싸움으로 간단 말이에요. 왁구 싸움으로 가고, 그리고 사람들의 그런 미적 의식은 거진 다 비슷해. 근데 일반적으로 저같이 이제 보면 이제 저는 이제 그냥 평범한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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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타잖아요. 근데도 가면 그쪽에 가면 이제 기본적으로 평균 신장에서 우리보다 좀 작잖아, 애들이. 작고, 그리고 옷을 입는 방식도 한국 사람들 약간 되게 정형화되게 입잖아요. 저도 약간 정형화되게 입고 갔어, 그때. 그때 어떻게 입고 갔냐면 그때 그냥 로퍼 하나, 갈색 로퍼에 그 바지 검정 슬랙스 입고 그냥 셔츠 하나 딱 입고 약간 모나미룩 그런 거 있잖아. 약간 그런 것 좀 비슷하게 그렇게 입고 왔는데, 근데도 결국엔 그 느낌이 좀 깔끔해 보이긴 하거든요. 어느 나라 사람들이 보더라도 남자가 그냥 남방 하나 입고 슬랙스 입고 이렇게 바지 좀 핏 좀 이렇게 붙게 해서 입고 그러면 깔끔해 보인단 말이야. 당연히 이렇게 그런 사람들이 두 명 가니까 그래도 우리한테 조금 더 승산이 있었겠지. 그리고 <laughs> 뭔가 이제 좀 클럽 가면 이게 꼬시고 싶잖아. 나 그때 뭐 여자친구도 없고 남잔데 나도 똑같지 뭐. 그래서 여자를 이렇게 꼬실까 꼬실까 이렇게 돌아다니고 있는데, 근데 이게 별로 이게 시간이 걸릴 필요가 없었던 게, 저희가 이렇게 술 먹고 스미노프 먹을 때 저희 옆 테이블에서 어떤 프랑스 여자들이 술을 먹고 있었거든요. 걔네들은 양주 뭐 먹었더라? 하여튼 뭐 걔네들도 양주 하나 빨고 빨면서 테이블 앉아서 먹고 있더라고. 근데 내가 한 바퀴 이렇게 쭉 돌고 오니까 그 시나리오 작가 형이 그쪽 애들 테이블 가갖고 막 진짜 막 이렇게 춤추면서 막 놀고 있는 거야. 기본적으로 그 형님도 이게 여행을 좀 많이 다니시더라고요. 다니다 보니까 영어가 된단 말이야. 영어가 되니까 사랑의 뻐꾸기를 겁나 날려갖고 그 프랑스 애들이랑 이미 놀고 있더라고. 내가 한 바퀴 돌고 들어오니까. 그러니까 뭐 이미 제가 왔을 땐 상황이 다 끝나 있는 그런 상황이었죠. 그 시나리오 작가 형이 이미 킬 패스 날렸고 난 거기 발만 이렇게 톡 갖다 대면 약간 그런 <laughs> 상황이라고 해야 될까? 그래서 그 형 같은 경우는 좀 약간 이력이 특이했던 게, 지금 하는 일은 시나리오 작가지만 원래 그런 보통 시나리오 작가는 이렇게 문과 쪽에서 나오잖아요. 근데 그런 뭔가 문과 쪽이 아니라 학교는 또 홍대 미대를 나온 그런 형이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확실히 느끼는 게 그런 뭐라고 해야 될까, 예체능계 남자들이 뭔가 좀 있는 것 같아. 여자 후리거나 이런 데 한 칼이 있어. 그래서 홍대 미대 하면 또 최고의 아웃풋이 누구야? 그 국카스텐 하현우 있잖아. <laughs> 그러니까 약간 좀 이상해. 하여튼 그런 뭔가 홍대 미대 나온 남자들 중에서 보면 좀 약간 희한한 사람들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미 야부리하고 다 털어놓고 다 끝난 상황이야. 내가 오니까 그 친구 한 명이랑 뭐 진짜 막 부비고 있더라고 진짜. 그럼 나는 그 옆에 있는 사람만 이제 이렇게 킬 패스 들어온 거 이렇게 딱 하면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근데 이 옆에 있는 얘가 진짜 이뻐. 누굴 닮았냐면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내가 확인이 안 된다고 내 구라친 게 아니라 진짜 바바라 팔빈 닮았더라고요. 근데 바바라 팔빈 닮았는데 한 살이 한 15kg 정도 찐 바바라 팔빈 있잖아요. <laughs> 그래서 약간 통통하고 이쁜 바바라 팔빈이었거든요.
그래서 뭐 나도 여기서 뭐 뭔 상황이야, 일단 뭐 재밌게 놀자 뭐 그런 취지인데, 그래서 이렇게 나도 또 얘기하고 놀았어. 얘기하고 놀고 이제 열심히 하다 보니까 좀 뭐라고 해야 될까, 확실히 그런 느낌은 들어요. 그 외국 같은데 여러분들도 나가시면 알 건데, 그 외국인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동양인들에 대한 하나의 선입견 같은 게 뭐냐면 약간 좀 소심할 것 같고 그런 느낌들을 가지고 있거든요. 막 공부만 할 것 같고. 근데 내가 돌아다니면서 보면 한국 남자들이 그런 게 있어. 술 때문에 진짜 개저씨가 되는 그런 경우도 있는데, 근데 반대로 술을 잘 먹어서 좀 잘 어울리는 경향들이 있는 것 같아. 한국 사람들 특히나 음주 문화가 진짜 하드코어 하잖아. 그래서 외국 나가서도 여러분들이 만약에 외국인들 무리에서 굉장히 이렇게 잘 놀고 있는 약간 뭔가 리더 같은 느낌 난 동양인들이 보이잖아요. 그러면 걔 거진 한국인들의 확률이 높거든요. 어떻게 보면 나도 그 중에 한 명이었고, 그 작가형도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 술 먹으니까 겁나 잘 놀더라고, 사람이. 그래서 이미 상황은 거의 다 이제 끝났고, 특히나 그 여행을 오면 이 사람이 이렇게 기분이 up되게 돼 있거든요. 약간 up되고, 그리고 보통 사람들이 가지고 있던 그런 여자들은 항상 자국에서는 놀 때 약간 그런 방어기지 같은 게 좀 있단 말이야. 칭칭 쌓여있는데 이런 것들이 해외에 나오면 이렇게 풀어놓는 그런 경우가 있단 말이야. 거진 다 그렇거든요. 사람의 결혼이 다 똑같으니까. 한국 여자도 마찬가지고 다 그래. 일본 여자도 그렇고. 그러다 보니까 나도 이제 속으로 야, 이거 뭔가 이게 승산이 있는데 <laughs> 약간 그런 느낌. 승산이 있는데 야, 이거 거의 다 왔어 이런 느낌. 딱 오케이 계획대로 되고 있어 그런 느낌이 있잖아. <laughs> 그러니까 나도 야, 이거 계획대로 되고 있다. 그래서 작가 형님 감사합니다 놀고, 우리 이렇게 서로 술도 막 같이 바꿔 먹고 그러면서 이제 뭔가 분위기가 굉장히 올라올랐는데, 그때 그 바바라 팔빈 닮은 애가 내 귀에 대고 이게 뭔가 이렇게 싹 속삭이는 거야. 그래서 무슨 얘기지? 생각을 하니까 맨 처음에 내가 못 들은 줄 알았어. 잘못 들은 줄 알았어. 그래서 내가 쏘리? 이러면서 다시 들으니까 나한테 약이 있냐 물어보는 거야. 약? 그러니까 순간 갑자기 소리 확 깨 돼. <laughs> 소리 확 깨서 얘들 알고 보면 진짜 fucking dangerous한 여자애들 아닌가 이런 생각이 갑자기 딱 드는 거야. 그래서 제가 뭐 유튜브에도 많이 말했지만 제가 겁이 굉장히 많거든요. 제가 완전 개 쫄보 중에 쫄보, 그리고 triple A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서 그때부터 내가 뭔가 이렇게 놀다가 움찔움찔 하는 거야. 그래서 나도 이 바바라 팔빈 살이 15kg 정도 찐 바바라 팔빈 냅두고 그냥 이게 제가 이렇게 약간 겉으로 돌았거든요. 겉으로 이렇게 도니까 바바라 팔빈이 그 눈치를 빨았나 봐. 그걸 보더니 날 보고 이렇게 멀리서도 보는데 내 눈을 보는데 약간 못마땅한 표정을 딱 짓더니 나중에 지 친구 데리고 딱 밖으로 나가더라고요. 오고 나니까 작가 형이 이제 노발대발하지. 짜증이 나가지고 지금 뭐 하는 거냐고, 이게 뭐냐고, 다 된 건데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내가 그때도 이제 쫄려갖고 형, 아까 그 바바라 팔빈이요 살이 15kg 찐 걔가 나보고 약 있냐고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뭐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아, 당연히 없다고 얘기했죠 이렇게 얘기하니까 그냥 갑자기 인상을 팍 쓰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거 그렇게 얘기한 거 아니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나는 그때 아니 약이 없는데 어떻게 그럼 뭐라고 얘기를 해야 돼? 그럼 무섭잖아. 그러니까 그 다음부터 시나리오 형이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와, 확실히 이게 영화 시나리오 작가 출신이라 그런지 이게 이야기를 풀어가는 능력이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딱 보더니 그럴 때는 말이에요. 아, 일단은 약이 있는데 지금은 없고 우리 호텔에 있다. 그러니까 우리 호텔로 가자. 이렇게 얘기하는 거라고 <laughs> 얘기하는 거야.
맨 처음 듣는데 깜짝 놀란 거야. 그리고 다시 물어봤죠. 아니 근데 진짜 약이 없잖아요. 호텔 갔는데 약이 없으면 뭐 없는 약이 생기는 거 어떻게 할 거예요? 그러니까 그럴 때는 호텔 가서 막 이게 뒤진 척 하면서 약 없다. 누가 내가 훔쳐간 것 같다. 이렇게 화를 내라고. 아니 화를 낸다면 어떻게 하라고 하니까 화를 낸 다음에 그 다음에 에이 뭐 약 없는 거 어쩔 수 없으니까 우리 술이나 먹자. 그러면 호텔에서 술 먹으면 되는 거 아니냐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근데 그 얘기를 딱 듣고 나니까 뭔가 머릿속에 퍼즐이 딱 딱 딱 맞춰지는 거야. 내 그때 느낀 게 와 이게 진짜 인생의 연륜인가 이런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항상 그렇거든요. 뭔가 여러분들도 뭐 이렇게 사회생활 하거나 아니면 일상생활을 겪다 보면 뭔가 굉장히 다급하거나 당황할 일들이 많이 생기게 되는데 이때 일단 사람이 당황하면 안 되는 것 같아. 침착하게 생각했는데 그 형님이 말한 내용을 내가 딱 듣고 보니까 아 저렇게 하는 게 맞겠구나라는 생각이 그때 딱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때 어떻게 보면 그 형님을 통해 갖고 인생의 노련미를 좀 배웠다고 할까. 그래서 그때 그런 걸 좀 알게 된 것 같아요. 결국 이 이야기가 여러분에게도 그리고 저에게도 시사한 바가 굉장히 큰 게 옛날에는 호환이랑 마마가 제일 무서운 그런 것들이었잖아요. 그리고 이 중에 호환이란 건 호랑이에게 당하는 상해를 말하는 건데, 근데 반대로 그런 말도 있잖아요. 호랑이에게 물려가도 정신만 차리면 산다는 말이 있는데 저는 그 반대의 경우였던 것들이죠. 그러니까 킬패스가 들어왔는데 그거 그냥 발만 툭 대면 되는 건데 내가 평정심을 잃어버려서 그걸 이제 놓친 그런 케이스라고 할까? 그 골문 앞에 두고 독수리 슛을 날려버린 그런 <laughs> 케이스가 돼버린 건데 어쨌간에 그런 것들을 보면서 일단 무조건 남자는 뭔가 이렇게 임기응변이나 당황하지 말고 이렇게 침착하게 될 필요성이 있는 것들인데 내가 그 당시에는 그 약이 있냐는 말에 내가 어떻게 대응을 될지 몰랐던 것 같아. 내가 만약에 근데 조금 더 이게 침착했다면 그때 그 형에 대해 물어봤겠지 진작에. 잠깐만 하고 형한테 형 저 옆에 있는 프랑스 바바라 팔빈 닮은 애가 약 있냐 물어보는데 이거 어떻게 얘기해야 돼요? 내가 물어봤겠지. 만약에 내가 그렇게 물어봤더라면 그렇게 물어만 봤어도 뭐 바바라 팔빈이 빡쳐서 나가진 않았을 거란 <laughs> 말이야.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면서 아 그게 그 형님한테도 놀랬던 게 아 이게 인생의 지혜구나 연륜이구나라는 것도 느꼈고 한편으로는 이게 나의 그런 뭔가 실수 mistake에 대해 가지고도 아 다음부터는 그러지 말아야겠구나, 다음엔 똑같은 일이라면 이렇게 해야겠구나, 그런 것들을 이제 느끼게 되었다고 할까? 뭐 여튼 그런 걸 느끼게 되더라고요. 덤으로 이제 그 형한테 또 들었던 얘기가 외국 나가면 그 약이라는 게 우리가 생각한 것처럼 진짜 그런 거창한 게 아니라고 하더라고. 우리가 보는 것처럼 뭐 이제 승리 막 물뽕 이런 약들을 말하는 게 아니라 진짜 소프트한 약들도 굉장히 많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때 한 15년 전이었나 그때 클럽에 가면 엑스터시 굉장히 유행했잖아요. 뭐 이태원이라던가 이런 데 가면. 근데 그 엑스터시라는 건 약은 약 중에서 굉장히 약한 약에 속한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쟤네들이 말하는 약은 뭐 굳이 그런 딱 그 정도 이렇게 핫바리 약을 말할 거다 아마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물론 저는 그런 핫바리 약도 해본 적이 없어서 하다못해 그 흔한 대마도 내가 1년 2개월 동안 빨아본 적이 없으니까 나는 그게 좀 약간 무섭고 무엇보다도 저는 저를 못 믿거든요. 난 일단 나를 못 믿어. 그러니까 일단 그걸 평생 건드리지 말아야겠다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여튼간에 이제 그런 얘기를 다 듣고 나서도 이제 느꼈던 게 결국엔 그런 것이었죠. 그래서 아, 내가 뭔가 굉장히 당황을 해가지고 내 인생이 굉장히 <laughs> 좋은 평생 오지 못할 그런 하나의 기회가 될 수 있는 걸 이제 놓쳤구나라는 것들을 제가 그제서 이제 받아들이게 됐거든요. 여러분들도 이제 혹시나 이 이야기를 들으신 분들은 외국 나가게 되면 외국 애들이 말하는 약이라는 게 우리가 보는 것처럼 막 진짜 버닝썬처럼 물뽕 이런 거 얘기하는 게 아니란 말이야. 약간 소프트한 걸 이렇게 보통 말하는 걸 게 일반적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있으면 당황하지 않고 그때는 당황하지 말고 약은 우리 호텔에 있다. 우리 호텔에 갈래? <laughs> 라고 이렇게 말하는 그런 현명함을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는 조금 더 재밌는 얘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빠세!